이야, 이게 낙월도산 완전 두릅이네.
어?
낙월도산 스카이라이프 꽃이 아름답게. 이야, 이거 오늘 해 먹을까요? 가져갈까? 부산 가져갈까요?
응.
오케이. 멋있다. 자, 이제 투표하러 가겠습니다.
<laughs> 아, 우리 집은 안 나오고 영태 아재네 집만.
아까 나왔잖아요. 저쪽 동네로 투표하러 가겠습니다.
상도 다 따벌기라 두릅도 모시고, 잉?
<laughs> 맞아, 맞아.
맞아. 그래갖고 우리 좀 얻어먹어야지.
주민등록 챙겼죠?
어, 항상 갖고 댕겨.
응. 그러니까 배에서도 물어볼 때 엄마 그거, 그거 보여줘야 돼.
어.
인증?
어. 나 혼자는 뭐 안 오네.
<laughs> 아니, 같이 와도 보여줘야 돼.
어저께는 안 보여줘도 안 맞다는데.
그게 불러줬잖아, 엄마가.
응. 사십육 년생.
어, 앞, 앞머리만 붙여주면 돼.
어, 또 팔월 열일일 날이 생일이고, 그러면은 다 해주던데.
음. <clears throat> 이제 이쪽 다리는 다 끝났고, 저쪽을 다리를 이제 뺑 보내는.
어. 아, 옛날 딸이면 부숴버리네.
음. 여기 임시 다리를 해놔야 저리 지나가죠.
어. 그러지.
음. 이제 요거는 다 써서 부숴갖고 저쪽을 막는 거야, 이제.
어. 어디?
저쪽.
저쪽?
저쪽도 이제 임시로 막 만들어야 됩니다.
아.
<clears throat> 이제 요거는 거의 다 돼가잖아. 요 흙을 떠다가 저거다가 메꾸고 있잖아.
어. 아, 어, 어, 어.
이제 저쪽을 만들어야 돼. 차가 지나다니게끔.
그렇지. 차 다 멍치겠네. 맞다. 몇 년을 하네.
그래, 오래 아니야.
갔다 와서 이것 좀 털자 하더라, 이거.
아까 내가 하려고 했는데요.
어.
안 빠져요.
<laughs> 나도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안 봤대.
아니, 내가 넣었는데 못 빼겠어.
어째 그럴까?
어, 영태형님 오시네.
그 상도 갔다 오네.
어,
무스로 갔다 오고. 가만히 안 있네. 똥꾸녕 그렇지.
어, 운동을 해. <laughs>
<laughs> 투표했어! 투표하고 와!
면사무소 가야 되네.
그럼.
삼십 년 만에 가네.
면사무소가 낙월도
삼십 년도 더 되어서 나 상도 오지도 않았어.
그때 낙월도 선거가
맨날 백회기르고 그거 선거날 오고 애기들 졸업할 때도 왔는가 안 왔는가.
선거 날에는 왔잖아.
선거날은 그 행정생이 싫고 댕기고.
여기네.
어디? 어디 어디 어디?
요거 요거.
어, 여기 저 선사도 있다.
응.
여기서 온다고?
아니?
여기?
어머니 투표하러 오신 거죠?
네.
주소 그쪽으로 돼 있지, 부산으로.
예.
그 계시오?
응.
<laughs> 낙월도 와갖고 투표까지 해갖고 뭐 이제 출세해버렸어. 어.
자연스럽게.
<laughs> 자연스럽게. 여기 어디에요?
상낙을.
상낙월도. <laughs> 잘 찍었어요?
어.
응.
아니 원래 어릴 때 많이 맞았죠, 기본적으로. 많이 맞는데 나는 맞아도.
또 누구 여자 하나 오네.
<laughs>
투표하러 올까?
모르지요. 응.
여가 노인당 아니고.
예. 여기 이제 좋게 해놨네, 나무도.
음.
야, 여기는,
아, 살았으면 구십 살 먹었다네.
여기는 돌. 응?
엄마 살았으면 구십 살이래. 그러, 그러고 되게 내가 팔십 살인데.
아, 이장 삼촌.
음.
아직도 공사가 한참 중입니다.